예, 2016년 3월 7일입니다. 17,000명의 미군 증강 전력이 들어왔고 또 김정은의 목을 따는 참수작전조가 들어와서 이제 전쟁 연습을 합니다. 폴 이글이라고 하는 특수전 훈련과 그리고 키 리졸브라고 하는 CPX 컴퓨터 도상 연습이 함께 병행되면서 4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땅굴안보 국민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성주 장군이 조선일보를 보면서 또 동아일보와 국민일보를 보면서 이제 시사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오직 땅굴 안보에 대해서 이걸 바로잡을 수 있는 분은 이걸 김장수와 남재준이와 김관진이와 한민구가 이걸 엎어버렸기 때문에 바로 잡을 수 있는 분은 이제 딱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박근혜 대통령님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을 돕는 1인지하 만인지상 국무총리, 총리 대신 이제 황교안 국무총리께 저희들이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두 분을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자, 그러면 즐거운 시사 브리핑 시간입니다.
와.
중점 사업서 북중 경협 뺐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북과 경협하는 것이 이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전인대 앞서 배포한 발전 계획, 동북 전략 중 북 언급 전혀 없어. 그래서 전인대가 이제 전 국회의원들 다 모아놓고 이제 하는 대회에서 북한과 이렇게 협력하겠다는 것을 다 빼버렸다는 거죠.
예.
랴오닝 지린성 4차 핵실험 후 작년에 있던 대북 협력 계획이 삭제됐다. 그래서 대북이 이제 중국이 이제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오, 주여.
이거 보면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북한 선적 하나를 잡은 거죠. 이게 진탱이라고 써놔 있지 않습니까? 몰수된 북화물선 시에라리온 국기 달고. 그래서 시에라리온 국기를 달았는데 사실상은 어느 나라 거예요? 북한 거죠. 이걸 이제 잡았어요, 필리핀이.
아이고, 필리핀이
그래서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안에 따라 필리핀 당국에 몰수된 북한 화물선 진텅호가 4일 수비크만 올롱가 포항에 정박해 있다.
어디가
진텅호는 저기 수비크만 그 필리핀에. 그래서 지난해 9월 시에라리온 국적으로 등록돼 시에라리온 국기를 달고 있는 국적 세탁 선박이다. 이런 선박들이 이제 다 잡힐 겁니다. 앞으로. 이제 먹고 살 길이 어려워졌죠. 자, 바다부터 시작된 김정은 옥죄기, 필리핀 북한 화물선 몰수 조치, 유엔 결의안 채택 후 첫 제재, 중도 북선박 31척 블랙리스트에. 그래서 이게 중국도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러면 이게 무역할 길이 망해요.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저는 여기에다 땅굴 전쟁 대비해라. 왜? 전쟁의 위험성이 점점 높아진다.
맞죠?
예, 이걸 밀어붙여서 이 쥐새끼를 저쪽 코너로 몰면 이제는 대드는 수밖에 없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게 지금 눈앞에 있고 3월 11일 날 왕재산 기념일에 서울 북방 포격으로 이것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저희들이 이걸 계속 이제 알리는 것은 3월 11일 날 이것을 막기 위함인데, 그러면 이걸 앞당길 수 있고 뒤로 늦출 수 있고 김정은이가 포기할 수 있고 이런 확률이 존재하는 거죠. 한미 북핵 미사일 선제 타격 대규모 훈련. 그래서 북핵과 미사일 선제 타격 대규모 훈련하는데 저는 미국의 능력으로 이 땅굴 이 미사일이 그다음에 이 핵폭탄이 어디에 있다는 것을 다 파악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광범위한 지역을 주저앉힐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부터 천안함 이후 최대 규모로 이제 미사일 북핵의 북한 핵과 미사일을 선제 타격하는 대규모 훈련을 한다.
아멘.
이것이 얼마 전에 하와이에 가서 우리 국방부의 고위 관료가 참여한 가운데 이걸 어떻게 하겠다는 것을 선보인 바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걸 할 때 동요하지 말고 빡빡빡 해서 북한을 주저앉히자. 이 이제 작전 계획이 가고 있죠.
오, 주여, 감사합니다.
자, 여기 일면에 조선일보 일면에 경제인들이 보면 대한상공회의소, 전국경제인연합회, 한국무역협회, 중소기업중앙회, 한국공인회계사회 해갖고 이게 한 제가 볼 때는 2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경제단체죠.
예.
경제단체가 다 참여해서 경제법안은 왜 외면하십니까? 이 대통령께서 그렇게 애썼는데 결국은 북한 인권법하고 뭐죠? 테러법, 테러방지법.
테러법 그 두 가지만.
요 15년 묶어놨던 김대중이가 묶어놨던 15년 된 테러 방지법. 그 다음에 노무현이가 묶어놨던 11년 된 뭐죠? 북한 인권법. 이것만 통과시키고 다른 건 다 외면했죠. 누가? 저가 67명이 간첩이 포함된 300명 국회의원의 죄다.
오, 주여, 너무나 너무 아프네.
이것을 외면한 놈들이 여기에 정의화와 김무성과 이제 문재인의 죄다 하고 썼어요.
음,
이야, 정말로.
그래서 저는 300명 국회의원들은 다 이제 다 파면하고 나라의 경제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놨는데
주여, 어떡해요. 어떡해요.
정말,
아무런 조치도 안 하는 이 친구들은.
주여, 어떡해요.
정말,
그거 이리 주세요. 옵시지 말아야 된다.
자, 두만강 대교엔 석탄 트럭 끊기고 세관 창고는 텅텅 비었다.
주님.
유엔 대북 제재 이후 북중러 접경지역 훈춘 르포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제 파리만 날리고 있다라고 이제 쓴 거죠. 자, 미 항모 전단 참가 참수작전 훈련도 한미 연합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음,
주여.
저는 여기에다가 김정은이가 부산 항만에다가 수백 대 기갑부대를 갖다 놨는데 그것을 저희들이 한 3개월 전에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음, 예, 맞아요.
내려가서 포획 대상이다.
그래서 미국이 한성주 장군 말 안 듣고 있다가 포획되고 난 다음에 이러쿵저러쿵 하지 말고 미리 이제 우리 대통령과 오바마 대통령께 땅굴 대비하라 통수명령만 내리면 이거는 다 된다.
맞습니다.
그래서
참 그래야 되는데.
배수량 9만 톤 넘는 초대형 항모 스테니스호, 이것도 포획의 대상이다. 자, 북화물선 제재 몰수 이후 규정은 없어. 필리핀이 매각 처분할 수도. 그래서 필리핀이 이거 가지고 이제 매각할 수도 있다. 김정은 옥죄기가 시작됐다. 면접관 이한구의 차렷 경례를 김무성이가 했어요. 공천 비판한 김무성. 그래서 여 공천 면접장서 또 신경전을 했다. 후보자 김무성 대 면접관 이한구, 김 1차 공천 다수 추천 발표는, 단수 추천 발표는 후보 많은 지역에서 당 분열을 초래한다. 이렇게 또 공격했고, 이는 당원 명부 안심번호 부정확. 니는 당원 명부 안심번호로 하자고 하는데 그게 부정확해갖고 그걸로는 이거 치를 수가 없다. 친박 핵심 최경환도 공천 면접을 받다. 대구 진박도 유승민도 공천 안심할 수 없다. 이한구 계파는 전혀 고려 안 해. 그래 계파 고려 안 하고 하겠다. 이 양반이 공천심사위원장이니까 지금 칼자루를 들고 있죠. 그리고 더민주 띄우기에 김종인 총선 로고송 이걸 이제 이 조선일보가 앞장서서 하고 있죠. 동아일보, 중앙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자, 통일로 활기차게 토박이 지역 일꾼 야권 연대는 꼼수, 이렇게 이제 국민의당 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토박이 지역 일꾼으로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신문이 이 조선일보라고 하는 종북의 이 포로가 된 이 신문이 하는 것이 뭐냐? 요노마가 임종석이에요. 서울 부시장하고 그 서울시청 부시청 밑에다가 북한 땅굴과 연결돼서 북한에서 온 놈들이 와서 이제 데모할 때 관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놈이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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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하하, 이놈이,
임종석 간첩이란 놈이에요.
열어줬네. 문 열어줘요.
이게 부시장이에요, 현재?
자, 부시장이죠.
음, 음,
그런데 요 놈하고 여기 보십시오. 이재호, 새누리당하고 요걸 요렇게 대비해갖고 쪼그라들게끔 신문에 내고 이거는 아주 활짝 웃는 모습으로 내서 임종석이를 선전하는 선전장으로 이것을 딱 만들었다.
음, 음,
그래서 이재호 떨어뜨리고 요 네 명을 부각시키는데 그중에 제1번 요노마를 지금 부각시키는 역할을 이 박지원의 포로된 이 조선일보가 하고 있다. 그래서 더민주 임종석 띄우기다. 더민주 띄우기 언론이 이제 이 짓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몰라요, 저걸.
안철수 사방에는 적뿐이다. 광야에서 죽겠다. 이제 장수로서 18명의 국회의원들을 데리고 광야에서 죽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각오로 나가는데 그래도 호남 민심은 26% 정도가 이분을 지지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분의 한계가 18분의 13 의원 18명 중에 박지원까지 들어왔으니까 13명의 간첩인데 이걸 어떻게 하겠느냐. 이걸 이제 가지고 고민해야 될 것입니다. 김종인 안 너무나 흥분, 자제력 상실한 상태에서 말하고 있다. 이제 김종인이 문재인이 총선 이겨야 정권 교체도 있지 국민의당은 실패다 하고서 둘이 이제 합작해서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첩과 종북의 포로가 된 언론의 전략은 문재인 간첩 띄우기를 지금 하고 있다. 안철수 끄집어내리고 김무성 끄집어내리고 여당 끄집어내리고 박근혜 대통령 끄집어내리는데 이제 동원돼서 가고 있다. 자, 그래 이거야. 배구는 팀으로 뛰는 거였어. 그래서 18연승을 한 현대팀이죠. 스타 없이 평민 배구로 몰빵 배구 대신 조직력으로 현대캐피탈 18연승 대기록 이걸 했죠.
잠깐요.
자, 이게 이 평민 배구라고 하는 것이 스타 선수 한 명이 킬을 잘해갖고 이기는 것이 아니고 킬을 하는 사람들을 이제 토종, 토백이 우리 국산으로 해갖고 대여섯 명, 여섯 명이 배구를 하면 한 명이 세트하고 다섯 명이 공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야. 여기에 감독이 그렇게 해서 이겼다. 그래서 저는 이 기사 밑에다가 땅굴 대비 팀워크를 구성하십시오. 이 팀으로 이긴 거 아니냐.
그렇지요.
그래서 대통령의 책임이 뭐냐. 김장수, 김관진, 한민구 해임하고 땅굴에 대비할 수 있는 팀워크를 구성해라.
맞아요. 그래야 되죠.
그래서 중국 대사도 김장수 갈아치우고 보내고 그다음에 김관진 안보실장 이 사람부터 빨리 바꿔라. 이병호 간첩. 저놈이 국정원의 213명 간첩의 대장이 돼서 간첩 한 마리 잡았다는 얘기를 국정원으로부터 소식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래요.
남재준 씨 있을 때 그 누구죠? 이석기 한 명 잡고서는 그래서 이 해임하고 배구는 팀으로 뛰는 거였어. 땅굴 안보는 팀으로 뛸 수 있게끔 팀워크를 구성해라 하고 여기다 썼습니다.
자, 사설입니다. 조선일보. 여공천 친박 현역 한두 명 교체로 눈가림할 생각 말라. 저는 여기에다가 김무성의 패착이다. 전략공천 없다. 이것은 현역 지키기다. 이 현역을 누굴 지키는 거예요? 자기를 대표로, 당 대표로 밀어줬던 현역들. 그 다음에 유승민이를 뭘로 밀어줬죠? 원내 대표로 밀어줬던 현역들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전략공천 없다라고 하는 슬로건이죠. 그래서 지금 이 새누리당의 이 공천을 통한 이 국민에 대한 어필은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김무성의 전략적 실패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 전략공천이 없어? 매년 이제 하면은 그 성적 나쁜 그동안에 300명의 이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지금 이렇게 다 말아먹었는데 그중에 160석 되는 우리 새누리당 속에서는 20%는 잘라내겠다. 그리고 전략공천하겠다. 이렇게 해줘 국민이 물갈이 하는 줄 알고 변화를 하는 줄 알고 지지를 보내줄 텐데 전략공천 없다, 물갈이 없다라고 하는 것밖에 더 되느냐, 김무성. 그리고 이한구식 전략공천위원장 앉혀놓고 대립하는 양상, 그 다음에 문건 갖다가 언론에다가 흘려갖고 이렇게 하는 것은 누구를 위한 김무성의 쇼냐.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썼냐면 그러는 동안 더민주당은 현역을 10명 이상 탈락시켰고 앞으로도 더 바꾸겠다고 공언하고 있다. 친노 운동권 정당에서 탈피하겠다는 약속도 여러 번 했다. 각종 여론조사에 더민주당이 오름세를 타는 것은 이런 몸부림에 국민이 호응한 결과라고 봐야 한다. 반면에 김무성이가 전략공천 없다라고 바지가랑이 끄집고 나는 현역들, 나를 지지해준 현역들을 지키겠다라고 하니까 이 모양으로 간 거 아니냐. 이제 새누리당이 환골 탈태하는 역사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김정은 핵 위협 실제 북도발로 이어질 수 있다. 저는 이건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 3월 11일 왕재산 기념일. 목사님, 왕재산 기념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3월 11일. 왕재산으로 16살 때 이제 이 독립투사가 돼서 떠난 김일성이가 6년 후인 22세가 돼서 왕재산으로 돌아와서 항일투사들 다 모아놓고 좌로 가라 우로 가라 항일투쟁 이렇게 하겠다고 지휘한 날이 3월 11일 왕재산, 함경도에 있는 왕재산에서 했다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잘 몰라요. 근데 김일성이가 항일투쟁을 했던 이것으로서 이게 김정은이가 3월 11일 날 서울 북방에다 포사격해라 이렇게 이제 내려놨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도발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하는 것을 듣고 대통령께서 땅굴 대비를 김장수, 남재준, 김관진, 한민구 저 반역의 여적 장군들은 안 하기로 작정했다는 걸 아시고 당신이 이제 국무회의 석상에서 땅굴 대비하라 점잖게 한마디만 하면 이제 땅굴에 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일어나고 땅굴 대비하는 팀워크가 갖춰지고 잘라낼 놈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나라를 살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동아일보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대통령님이 이 결단을 해주시기를 위해서.